지금 다시 인제로 가고 있어요.
저번에 그 백담계곡 갔을 때 조금 실망해서 거기 또 주변에 또 괜찮은 또 스팟이 있거든요. 거기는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거기 가보려고 계곡 프리다이빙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바다, 계곡 아주 다 들어가 봅니다.
하루에 두 탕.
하루에 두 탕.
우린 직장인이라 여러 번 갈 수가 없어가지고 시간 날 때 여러 군데를 들리는 방법밖에 없네. 그치? 인제 오면은 황태만 보여.
그러니까 황태 요리가 진짜 많아.
여기 황태가 전문이고.
오늘 아주 강원도 뽕을 뽑고 가는구만.
응.
우리의 래시가드를 말리며. 여기는 강원도 새로운 곳인데 여기 길 찾아오는 게 쉽진 않겠어. 지금 우리도 살짝 헤맸잖아? 근데 여기가 다 철조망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데 어딘가 길이 한 군데가 있나 봐요.
근데
그래서 사람들 밑에서 놀고 있거든요. 그 주차된 곳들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날씨 갑자기 완전 좋네.
저기 쓰레기장 저기 같은데?
그치?
요건데?
요거지.
여기다. 여기 이렇게 철조망 중간에 들락날락 하라고 하나 만들어놨네.
아, 있네. 만들어놨네. 강원도 인제 두 번째 계곡 스팟인데요. 여기는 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니에요. 지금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차 댈 곳도 이렇게 갓길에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편의시설도 없어요. 여기는 화장실 없고 밥 먹을 데 없고 저기 씻을 데도 없어서 그래서 별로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알아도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다이빙을 하고 싶고 좀 한적하게 놀고 싶다. 별로 먹을 거에 욕심 없고 편의시설 없어도 된다 하시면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길이 약간 찾아오기 좀 힘든 부분이라 따로 여기가 어딘 위치하는지는 자막에 남겨놓을게요. 오,
여기가 백담계곡보다 훨씬 넓은데 사람은 훨씬 적어서, 근데 깊이는 여기는 수산물이 안 쌓여서 확실히 엄청 맑아.
와, 엄청 넓네. 깊어 보이는데? 엄청 깊어 보여.
엄청 맑어.
응. 헉, 와,
여기서도 지금 깊이가 보일 정도로 엄청 맑은데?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가 물속인데 진짜 저렇게 다 보인다는 거.
저번에 어머니랑 여기 왔었는데 다음에 여기 다시 가자.
와, 그니까 여기 한 번 더 올만하다. 여기, 내려갈 수 있을까?
열려있는 곳이 딱 하나 한 군데가 있어.
그러니까 나름대로 쓰레기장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여기다가 다 분리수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그 옆에 입구가 있는데 내려갈 때 여기는 진짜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심조심 내려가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미끄러워요. 오, 조심히 내려가.
또 다른 험난한 길이 나오네, 여기가. 어떻게 가냐, 절로? 이거 밧줄 이렇게 해서 가라는 건가?
응.
튜브가 있어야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봐. 그렇지. 여기서 딱 구멍 튜브 있고 일로 빵 점프.
어. 아, 여기 레전드다.
응. 여기 3m, 3, 4m.
너무 좋은데?
저기는 발이 담겨져. 저기 바위는 저 바위 저기서 이제 튜브 타고 그 도넛 튜브 타고 점프해가지고 통 이렇게 막 효성이가 점프합니다.
어디? 어어어어. 어. 뿅! 이렇게 해서 오는 거지.
하나, 둘, 셋. <laughs> 그게 점프야? <laughs> 전세 수영장 어땠어?
어?
수영장 전세 내니까 어때? 좋아?
너무 좋은데?
바닥이 안 보여?
근데 역대급 계곡들 갔던 계곡 중에 제일 깊어.
응. 깊어? 한 7m 되나 보다.
근데 지금 뭔가 물이 탁한 느낌이야.
착해?
그러니까 이게 깊어서 안 보이는 건지 지금 햇빛이 없어서 안 보이는 건지 탁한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 쪽에서 캠핑장 많았잖아. 거기서 그 몰라 음식 찌꺼기 일로 버리나 봐.
아, 보여?
음식 찌꺼기는 안 보이는데 여기 뭐 기름 엄청 많아. 응. 여기서 놀던 사람들이 버린 건지 아니면 캠핑장에서 흘러 내려온 건지 모르겠네. 기분이 좀 언짢네. 아까 이거 없었거든?
이거 뭐야?
생겼어. 기름이지 이거.
왜 음식물 나 있네 여기. 찌꺼기도 보이네. 못 올라오겠지? 내가 오래 밟힌 이유를 알겠지? 여기가 물살이 되게 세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내려오면은 다시 여기로 올라오기가 힘들어. <laughs> 노력하고 있구만. 열심히 오고 있구만.
물살을 가르며 열심히 수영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세 떠내려가지고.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지금 우리가 어두운 날에 온 건지 모르겠는데 또 비도 이렇게 오고 있고.
여기 그늘 잘 져. 지금 엄청 여기는 애매하게 4시나 아침에 오면은 엄청 시꺼멓겠어.
근데
해가 들어올 길이 없네.
그니까.
만약에 여기 중간에 백담계곡처럼 이렇게 뽕 올라온 바위가 있으면은 아, 그 바위에 가면 부딪히겠구나 이게 있는데, 알게 모르게 큰 바위들이 있는데 애매하게 툭 올라오진 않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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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니까.
그러니까 이 물안경으로 위로 와서 봤을 때는 없는데 밑에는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시야가 한 1, 2m, 3m밖에 안 되니까 바로 앞에 갑자기 와버리는 거야.
응.
큰 바위가.
그래.
<clears throat> 어딘가 밖에.
와, 비가 엄청. 이거는 집에 다시 돌아가라는 뜻인가?
그런가 봐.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비가 많이 와. 씨. 아, 미쳤어, 비! 아!
비가 저기서 일로 온다.
어?
비가 저기서 일로 와. 아까 봤어? 저기만 내리는 거?
봤어.
<clears throat> 저 산 넘으면서 습기를 받아가지고 오는 거야.
어. 와, 이거 비. <laughs> 이래도 돼?
짜증내.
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 비가?
이런 비는 갑자기 이런 비는 금방 불어.
금방 불어? 올라가야 돼?
금방 불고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와, 나 이렇게 비 내리는 거 처음 맞아봐.
<clears throat> 이런 비는 금방 불고 금방 물살이 세져서 안 돼.
벌써 무서워.
아까랑은 달라.
우리의 물놀이는 여기까지인가? 이거 보이시나요?
이제 돌아 갈 때 됐지 뭐.
우와, 장난 아니네. 와, 엄청 굵은데? 지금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여서 저희는 강제로 이제 귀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응. 오케이. 아쉽지만.
그래서 오늘 바다와 계곡 두 군데를 다 가봤는데 여기가 놀기에 굉장히 넓고 깊고 좋은데 너무 어둡고.
햇빛 없으면 좀 어두워서 좀 몇 번 한번 돌아다니면서 여기는 조금 위험하고 여긴 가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확인을 하고 했으면 모르는데,
한 번 더 여기는 와보는 걸로 하고 그때 다시 더 자세하게 리뷰를 남겨드릴게요.
저희 강원도 인제 계곡 브리핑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 영상을 또 기대해 주세요. 다음 영상 어디로 갈까? 다음 영상에서 봐요.
저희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여기 또 계곡 괜찮은 스팟이 보여서 여기 보면은 화장실, 여기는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안전요원분도 계시고 주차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렇게 차를 대놓으시면 되는데 차를 대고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계곡이 있습니다.
근데 차는 지금 못 들어오게 막아놓은 상태인 것 같은데.
이렇게 텐트 치고 놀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취사는 되는 것 같아. 차박은 안 되지만 텐트 칠 공간이 저렇게 많아요. 저기서 텐트 치고 야영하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 프리다이빙 할 정도로 깊은 곳은 아니고 잔잔하게, 그리고 여긴 유속도 별로 없어서 잔잔하게 흐르는 계곡이에요. 아이들이 놀기 좋겠네. 저쪽 보니까 약간 깊은 데는 한 그래봤자 2m? 2m 좀 안 될 수도 있고. 여긴 캠핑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는 사람만 아는 곳일 것 같아.
예.
여기 동네 사람들만 약간.
막,
여기가 하류 쪽 아닌가?
좀 더 하류죠. 아까 거기보다 조금 더 하류.
이렇게 어쩌다 한 번씩 비가 좀 와줬으면 좋겠다. 너무 시원한데?
<laughs>
스트레스가 풀리는 비였어.
풀렸어?
응.
스트레스 풀었으니까 이제 주말에 또 일해야지. <laughs> 여기 오는 길은 이따가 돌아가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나가는 길인데 그린힐 모텔을 찍고 들어오면 오른쪽
거기서 오른쪽.
길로 들어왔을 때 요 길이 나오고요. 여기가 그린힐 모텔이야. 입구.
그린힐 모텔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
응. 응.
어차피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 더 이상 길이 없어.
그러네. 길이 없네.